여러분 안녕하세요, 나연입니다. 요즘에 일 때문에 바빠서 이제 산행을 못하고 이제 마 이제 능이 마지막 이제 산행을 이제 이삭죽기 산행을 하러 왔습니다. 이제 이삭죽기 산행하러 왔는데, 아, 지금 뭐 가지버섯도 여기 지금 엄청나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지금 이삭죽기를 하러 왔는데, 여기 딱 보시면 능이가 이렇게 비를 맞아 가지고 이렇게 지금 능이가 올라와 있습니다. 지금 주변을 한번 더 훑어보고 있는데, 음, 뭐 능이가 더 보이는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래도 진짜 어우 오랜만에 진짜 비가 와서 일이 이제 안 돼서 이제 오후에 한번 산행을 한번 와봤는데, 어, 그래 다행히 능이가 또 나와주니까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주변에 능이가 더 있는 것 같진 않고요. 일단 저거, 저거 두 송이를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마 제가 봤을 때 늦능이 같아요. <laughs> 아마 사람들이 이제 못 보고 가신 어휴, 능이 같은데, 능이는 되게 좋아요, 여러분. 이거 봐요. 안에도 되게 신선하고. 그래서 이거 일단 채취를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